이번 시간에는 택리지 대동여지전도, 대동여지도를 통해서 북한강이 어디에서 발원해서 어떤 경로를 거쳐서 서울로 연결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도는 대동여지전도입니다. 여기서 보이는 이 하천이 이렇게 내려오는 이 하천이 북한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 여기서 분수령에서 시작돼서 이렇게 흐르는 하천이 한탄강이 되고요. 위쪽으로 이제 흘러서 아래쪽으로 흘러서 한탄강과 합류된 하천이 임진강이고요. 여기가 송악, 개성이니까 송악의 서쪽을 흐르는 이 하천이 예성강이 됩니다. 물줄기는 산줄기랑 연관이 되니까 주요 산줄기들을 살펴보시면요. 동해안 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금강산과 오대산으로 연결되는 이 산줄기, 대관령으로 연결되는 이 산줄기가 태백산으로 연결되는 이 산줄기가 백두대간이 되고요. 그리고 백두대간에서 보시면 여기에 분수령이라고 있습니다. 분수령에서 이렇게 남쪽으로 연결되는 산줄기가 보입니다. 이 산줄기가 도봉산과 삼각산으로 연결되는데 이 산줄기를 한강의 북쪽의 정맥이라고 해서 한북정맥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여기가 예성강이고 여기가 임진강이니까 이 산줄기가 임진강 북쪽, 예성강 남쪽의 임진북 예성남 정맥이 됩니다. 그러면 팔도 총론, 강원도 부분, 택리지에서 팔도 총론에서 강원도를 어떻게 설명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대체로 북쪽 회양에서 남쪽 정선에 이르기까지 험한 산과 깊은 골짜기뿐이며 물은 모두 서쪽으로 흘러 한강으로 들어가고 있다. 그러니까 강원도의 북쪽의 해양과 남쪽의 정선의 물들이 모여서 한강으로 유입된다. 강원도의 물들이 한강으로 들어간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해양은 북한강 유역이고 정선은 남한강 유역입니다. 또 다른 설명을 보시면 이중환의 택리지의 팔도 총론의 강원도를 보시면 이제 북한강 부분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철령과 금강산 물이 남쪽으로 흘러 춘천, 모진강이 되고 용진에 이르러 한강으로 들어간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철령과 금강산 쪽이 이제 북한강의 발원지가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살펴보면 여기 보시면 백두대간에서 한북정맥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한북정맥의 남쪽의 물들이 이제 한강, 북한강이 되는 거죠. 여기가 철령이 되고요. 철령 아래 남쪽에 있는 고을 이름이 회양입니다. 그리고 철령에서 동쪽으로 백두대간을 따라가며 있는 산이 금강산입니다. 그러니까 철령 남쪽과 금강산 서쪽, 회양에서 출발하는 이 강이 이제 북한강이 되고요. 북한강이 흘러서 남쪽으로 흘러서 춘천에 이르게 되고, 춘천에서 남쪽으로 흘러서 가평을 지나서 이렇게 양수리 쪽으로 오게 되는데, 양수리 쪽에 있는 나루터가 용진이에요. 그러니까 택리지에 있는 용진이 되고, 아까 이제 강원도로 설명할 때 북쪽에 회양, 남쪽에 정선이라고 하는데, 이 정선 부근에 흐르는 이 하천은 남한강이 되죠. 그러니까 이 일대가 주로 산골짜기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모진강을 이제 한번 찾아봐야 될 텐데, 모진강은 해동지도의 춘천부 지도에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춘천부 지도를 좀 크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봉의산이 춘천의 진산이고요. 객사와 아사, 관아가 있는 자리가 여기고, 그 옆에 이제 항교가 그려져 있고요. 바로 뒤쪽에 있는 이 하천은 소양강이 되는 거고, 그러면 모진강은 어디냐? 그러니까 철령과 금강산 쪽에서 흘러서 모진강, 춘천의 북쪽에 그러니까 모진강으로 온다는데, 여기에 이제 모진강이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물이 철령과 금강산에서 나온 물이 이렇게 춘천으로 연결된다는 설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지도는 대동여 지도에서 이제 북한강의 발원지를 살펴보려고 가져온 지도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에서 그러니까 10002, 10003이라고 제가 넘버링을 한 것은 대동여 지도가 이제 목판본으로 되어 있고 연결해서 되는데, 10이라는 숫자는 위에서 북쪽에서부터 10번째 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1, 2, 3, 4, 5, 6, 7, 8, 9, 10 이런 식으로 이제 남쪽으로 연결되는 목판인데, 10번째 목판이 10번째 층의 목판이 되는 거고요. 002, 003은 그러니까 동해안을 001로 보는 거고요. 002, 003, 004 쪽으로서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제 넘버링을 한 거고요. 그러니까 10, 002라는 것은 북쪽에서부터 남쪽으로 10번째 층이 되는 목판이고요. 동쪽에서 두 번째 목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목판과 세 번째 목판모를 합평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목판을 보면 전체적으로 알 수가 없으니까 목판을 이제 이렇게 연결해서 보는 게 효과적이라고 본 겁니다. 그래서 요 일대가 여기가 이제 철령이 되고요. 여기가 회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산줄기가 이렇게 연결되죠. 이 산줄기의 요 부분이 이제 북한강의 상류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제 11002는 11002, 11003은 아까 보신 10002, 10003 다음에 있는 목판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아래를 보시면 이쪽이 이제 철령 부분이 되니까 그 아래쪽을 보시면 여기가 금강산이에요. 금강산의 서쪽의 물들이 이렇게 북한강의 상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금성이란 고을 이름도 있고요. 그러니까 요 부분 금강산과 요 한북정맥 사이에 이 물이 이제 북한강의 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네 개의 목판을 연결을 해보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네 개의 목판을 한번 연결을 해보면 여기가 이제 철령이 여기가 되고요. 회양이 여기가 되고요. 여기가 금강산입니다. 여기 금강산이니까 여기가 백두대간이죠. 백두대간과 여기 한북정맥, 이 라인이 한북정맥이니까 삼각산, 도봉산 삼각산으로 연결되는 산줄기가 여기에요. 그러니까 요 부분이 북한강의 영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꼼꼼하게 각 지도를 연결해서 살펴보시면요. 여기에 이제 고을이 철령이 되고 여기가 회양이 됩니다. 그러면 철령과 회양 주변의 동해안의 고을을 보면 여기에 이제 안변이라는 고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흡곡이라는 고을이 있고요. 여기가 통천입니다. 그리고 여기 철령이 조선시대 강원도와 함경도의 경계가 되죠. 이쪽의 물들은 다 동해안, 그러니까 안변과 흡곡과 통천의 물들은 동해안으로 하천이 흘러가게 되는 것이고요. 이쪽은 동해안으로 가게 되는 거고, 요 물들은 북한강이 되는 겁니다. 이쪽은 동해로 흐르는 하천, 여기는 북한강이 되는 거고요. 그 아래에 이제 해양 아래에 있는 그 지도를 11002 지도를 다시 살펴보시면요. 여기가 금강산입니다. 금강산의 주변에 보면 이제 여기에 금강산의 여러 사찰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고을이 금성이에요. 금성이니까 요 산줄기가 한북정맥이 되고요. 이쪽의 물들은 한탄강으로 흘러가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회양 철령에서 내려온 물들이 이렇게 흘러서 금성의 동쪽, 금강산의 서쪽의 모든 물들이 이런 작은 개울들이 보이죠. 하천들이 보이죠. 이런 산줄기 사이에 있는 모든 물들이 이제 북한강이 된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 아래 이제 보시면 금성의 동쪽, 금강산의 서쪽의 물들이 내려와서 이렇게 한강으로 흘러, 이게 이제 한강으로 들어가는 북한강이 되는데, 여기 고을 이름을 보시면 낭천이 나옵니다. 이 낭천이 1902년에 강원도 화천으로 이름이 바뀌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낭천, 화천의 물들이 이렇게 춘천 쪽으로 연결되는데, 여기 보시면 택리지에 등장하는 모진강이 보이고요. 이 물이 흘러서 춘천의 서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춘천의 북쪽에는 이제 소양강창이라고 적혀 있죠. 소양강이라는 지명이 등장하고요. 그리고 이제 낭천의 동쪽을 보시면 이제 양구가 보입니다. 그러니까 양구 쪽으로 보이는 이 주변의 산줄기가 이렇게 연결이 되면 산줄기와 물줄기는 나눠지니까 이 산에 이 산줄기의 서쪽에 있는 물이 양구로 모이게 되고요. 이 양구의 물들도 서쪽으로 흘러서 이제 북한강으로 유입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춘천의 동쪽을 보시면 인제가 보입니다. 그리고 합강정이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원통리라고 보이시죠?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원통에서 못 살겠다 할 때 그 원통리가 보이는데, 원통 쪽에서도 이렇게 물이 내려옵니다. 그래서 인제의 앞을 지나서 이렇게 물이 흘러서 이 물도 이제 서쪽으로 흘러가서 춘천 북쪽을 통해서 북한강으로 유입이 되죠. 그러니까 이 하천이 흔히 이야기하는 소양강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구의 물이랑 인제의 물들도 서쪽으로 흘러서 북한강으로 유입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시 보시면 이제 아까 본 지도와 같은 지도인데요. 분수령에서 분수령의 북쪽의 물들은 동해안으로 들어가고요. 분수령의 남쪽의 이 물들은 한탄강이 되고, 이쪽으로 흘러가는 물은 임진강이 되고요. 분수령, 그러니까 이 산줄기가 한북정맥이니까 이 산줄기가 도봉산 삼각산으로 연결되니까 한북정맥과 여기 백두대간, 금강산의 서쪽의 물들은 전부 북한강으로 연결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동여지 전도를 다시 보시면 여기 철령이 있고요. 분수령에서 물이 갈라지는데, 그래서 철령 남쪽에 있는 고을이 회양이고요. 철령에서 남쪽으로 백두대간이 지나는 이 부분이 금강산이 되고요. 회양과 분수령 쪽에서 철령 남쪽, 분수령 동쪽, 그다음에 금강산 서쪽의 물이 회양을 지나서 금성을 지나서 낭천, 하천으로 오게 되는 거죠. 흘러가는 거고요. 양구의 물들도 이렇게 낭천, 하천으로 연결이 되고요. 남쪽으로 흘러서 춘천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 합강이 되는 인제에서부터 이렇게 서쪽으로 흘러서 춘천 쪽으로 소양강이 연결되고요. 춘천에서 다시 이제 가평을 거쳐서 북한강이 한양 쪽으로 옮기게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 홍천의 물들도, 강원도 홍천의 물들도 서쪽으로 흘러서 북한강으로 유입되고요. 이 물들이 모여서 북한강이 돼서 여기 용진, 양수리에서, 양수리라고 보시면 돼요. 양수리에서 남한강과 합류되어 한양을 지나서 서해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남쪽에 보이는 이 하천은 이제 남한강이고요. 남한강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굉장히 큰 영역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한강으로만 인식하기 때문에 이제 잘 인식을, 그러니까 서울 쪽에서만 인식을 하기 때문에 북한강의 발원지가 어딘지 모르지만 북한의 강원도 회양 금강산 부근에서 북한강이 발원해서 한양을 거쳐서 서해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